안녕하세요. 햇나 아줌마예요. 오늘은 제가 병원에 갈 일이 있어서 어, 메이크업을 하는데 겟레디 윗미를 처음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 같이 시작해 보실까요? 처음에는 모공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이거는 베네피트 제품인데 유튜버들이 극찬을 하길래 제가 따라서 한번 사봤어요. 제가 메이크업을 시작한 지는 많이 오래되진 않았지만 화장을 해보니까 이 T존 부위가 좀 모공이 좁고 번들거리지 않아야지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어, 제가 나이가 들어서 보니까 모공 크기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 다음에 스타일난다 쓰리씨의 글로우 스킨 쿠션을 발라줄게요. 제가 원래는 매트한 걸 되게 좋아해서 쿠션을 쓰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되게 얇게 발리고 또 얼굴을 번들거리지 않고 정말 약간 물광이 난, 진짜 물광 나는 느낌으로 가볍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워낙 쓰리씨 제품을 되게 좋아해서 사봤거든요. 다 바르고 나니까 어, 끈적이지도 않고 되게 얇게 발려서 너무 좋아요. 너무 맨얼굴 같지 않은 느낌? 그리고 그 위에 루나 프로 포토 피니셔 일 호 컬러를 발라줄게요. 원래는 제가 이렇게 파우더 같은 것만 바르는데 확실히 나이가 <laughs> 들었는지 얼굴에 윤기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쿠션을 발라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쓰리씨 거는 지금 한 달째 쓰고 있는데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우더로 광을 좀 죽이고 얼굴을 좀 뽀송해 보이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달에 이 반영구 눈썹을 했거든요. 이제 되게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메이크업 하기가 너무 편해요. 제가 눈썹이 없으면 되게 아파 보이거든요. 이거 클리오의 킬브로우 오토하드 펜슬로 그려줄게요. 이거는 피넛 브라운이에요. 눈썹이랑 되게 입술 색깔 이런 컬러가 사십 대가 되면 많이 이제 죽잖아요. 얼굴 컬러 색깔이. 그래서 이 화장이라는 게 단점을 고친다기보다는 얼굴 형태를 <laughs> 알아보게 해주는 얼굴의 색깔을 주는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사십 대가 하는 화장은 반영구를 하고 나니까 메이크업이 너무 쉽네요. 눈썹을 제가 잘 못 그렸거든요. 이렇게 쓱쓱 그려주고 그냥 뒤에 꽁다리 이거 붓으로 이렇게 슉슉 하니까 엄청 편해졌어요. <laughs> 제가 반영구 받을 때 이 눈썹 그려주는 언니가 되게 제가 눈썹이 너무 짝짝이라서 되게 힘들어 하셨는데 어쨌든 만족스럽게 잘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다크서클이 심해가지고 눈 밑에를 이제 꼭 해주는데 핑크색 컬러 컨실러로 눈 밑을 색깔 보정을 해줄게요. 요렇게 찍어서 손으로 살살살 살살살 두드려서 해주시고, 제가 말이 너무 느리죠. 원래 되게 말을 안 하는 <laughs> 성격인데 내성적인데 이 유튜브 하려고 말을 하니까 말이 느려지더라고요. <laughs> 그러고 나서 이거는 오렌지빛 컬러의 컬러그램에서 나온 틴트인데 이거를 다시 중화시키는 용도로 쓸게요. 이렇게 꼭 집어서 또 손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갑자기 어휴, 눈곱이 있네요. 이렇게 해야지 눈이 시간이 지나도 까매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봄부터 계속 쓰고 있는 클리오의 프로아이 팔레트 어, 심플리 핑크로 눈 화장을 해줄게요. <laughs> 아이섀도우 아이보리 컬러로 여기를 이렇게 밑 화장을 해줍니다. 눈썹 위도 그리고 눈덩이도 다 칠해줘요. 오늘 아침에 저희 아이가 현장 체험학습을 갔거든요. 그래서 여섯 시에 일어났는데 어, 너무 졸립네요. 제가 오늘 병원 예약이 있어가지고 자궁암 검사인데 육 개월 전에 받았을 때 약간 뭔가 세포 변형 이런 증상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laughs> 다시 육 개월 안에 한 번 더 와보라고 해서 다시 검사 받으러 가는 길이에요. 아, 이제 나이가 드니까 여기저기 고장난 곳이 없는데 큰, 크게 문제 없이 잘 치료할 수 있는 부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여기저기 한번 병원에 가서 <laughs> 검진을 사십 대 이후에는 미리미리 받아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아, 말이 너무 느리죠. 저도 이거 고치고 싶은데 카메라만 켜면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이게 고치기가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 발라줄게요. 요거는 유명한 키스미 브라운 컬러입니다. 근데 점막이 많이 보이는 눈이라서 이걸 채워주면, 다 채워주면 눈이 너무 더 작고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저는 점막 안 채우고 그냥 겉 아웃라인 크게 그려요. 레코더를 처음 쓰는데 아까 보니까 바람소리 막 다 이런 거 녹음이 됐더라고요. 정말 기계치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조금 한 영 점 팔 센티미터 정도 길게 눈꼬리를 해, 뽑아요. 제가 눈이 가로로 되게 좁은 눈이거든요. <laughs> 제가 얼굴이 좀 이목구비가 크다는 말을 듣는데 실은 코랑 입이 크지 눈은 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밸런스가 안 맞아서 눈화장에 되게 좀 엣지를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린 후에요. 이렇게 생긴 스머지 브러쉬를 통해서 아이라인을 위에 한번 아이섀도우로 덧발라줄게요. 여기 있는 짙은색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smudging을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그 눈 밑에 잘 안 묻어나더라고요. 왜냐면 다크서클이 심한데 이것까지 묻어나면 여기 완전히 팬더 되잖아요. <laughs> 팬더 너무 싫어요. 저는 다크서클이 저녁이 되면 퀭해지는 눈이라서 그거를 막아주는 거를 되게 신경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아이섀도우 되게 좋은 게 팔레트 펄도 들어있어요. 여기는 살구색 펄인데 이런 브러쉬에 이렇게 찍어서 눈 앞머리에만 살짝 덧칠해줘요. 눈이 좀 초롱초롱해 보이죠? <laughs> 날씨가 되게 좋네요. 핑크색 펄을 찍어서 여기만 이렇게 살짝 같이, 이거는 약간 핑크빛 나는 펄이 들어간 섀도우인데, 스틱 섀도우인데 여기 뒤에만 점막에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줘요. 그럼 약간 눈이 확장된 것 같이 트임 효과가 있어요. 저는 눈이 작아서 어떻게 하면 눈을 좀 커 보일 수 있을까 이런 연구를 많이 했거든요. <laughs> 그 다음에 마트에서 산 스펀지인데요. 저렴해요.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요거를 이용해서 약간 크리미한, 이건 페리페라 건데 맑은 수채화 벨벳 치크 요걸로 여기를 이렇게, 아이고 좀 많이 발랐네요. 계속 두드리다가 이렇게 위로 해줍니다. 음, 좀 손으로 이렇게 닦아내야 되겠어요? 볼이 좀 발그레해졌죠? 그 다음 이거는 최근에 산 건데 크리니크에서 나오는 소르베 팝 컬러예요. 이걸로 얘 덧발라줍니다. 이렇게 오렌지색, 귤색 같은 건데 콧잔등에도 이렇게 주근깨 같은 느낌? 가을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얼굴에 색깔을 주는 것 같아요. 요 정도. 어, 제가 이거 잠옷인데 계속 영상 찍을 때마다 이걸 <laughs> 입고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집에서는 잠옷만 입고 있어요. <laughs> 입술을 발라주는데 이걸 바르기 전에 루나로 한번 입술 색깔을 좀 죽일게요. 제가 되게 매트한 걸 좋아하는데 입생로랑 제품은 매트하진 않잖아요. 글로시한데도 요 지금 육백구 번이 새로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오렌지빛 나는 코랄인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여름 내내 많이 바르고 다녔는데 약간 말린 장미 컬러랑 섞어서 발라줄게요. 입술은. 처음에 바르는 거는 랩코스의 키스풀 립스틱 센치한 코랄 브라운이에요. 이거를 저는 웬만하면 다 손으로. <laughs> 요건 되게 매트한 건데 여기 위에 요거를 같이 더 발라줄게요.
볼륨감이 좀 생겼죠? 여기다가 작년부터 계속 썼던 건데 쓰리씨의 다포딜 컬러거든요. 이게 말린 장미 색깔이에요. 이거를 위에 한 번 더 덧발라줄게요. 가을 느낌 나게. 음. 어, 되게 엉성한데 그래도 약간 가을가을한 느낌이 나죠? 짜잔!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제가 머리 드라이를 하고 옷 갈아입고 올게요.
There's a couple things I like to see you do.